울프문, 매년 처음 뜨는 보름달입니다. 올해 울프문이 뜬 날은 새해 첫날인 일월 일일. 많은 이들이 인증샷을 남긴 이날 보름달은 슈퍼문이기도 했는데요. 지구에서 달까지의 거리는 약 삼십팔만 사천 킬로미터. 슈퍼문은 지구와 달이 삼십오만 칠천 킬로미터로 가까워질 때 보이는 현상입니다. 지구에 보다 가까워진 달은 평소보다 약 십사 퍼센트 더 크고 삼십 퍼센트 더 밝게 보이죠. 올해 두 번째 슈퍼문은 일월의 마지막 날인 삼십일일에 볼 수 있는데요. 일월 삼십일일의 슈퍼문은 블루문이기도 합니다. 블루문은 이번처럼 한 달에 보름달이 두 번 뜨는 현상을 말하는데요. 그런데 일월 삼십일일엔 달의 또 다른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. 달이 붉게 보이는 블러드문이죠. 블러드문은 태양, 지구, 달이 일직선상에 놓여 지구의 그림자가 달을 가리는 개기월식 때 볼 수 있는데요. 지구 대기를 통과한 태양 빛 중 파장이 긴 붉은 빛이 보름달에 도달해 달을 붉게 물들입니다. 일월 삼십일일의 슈퍼 블루 블러드문. 이렇게 세 가지 천문 현상이 동시에 일어나는 건 백오십 년 만의 일입니다. 우리나라에선 저녁 여덟 시 사십팔 분부터 부분 월식이 시작돼 밤 열 시 이십구 분에 블러드문을 관측할 수가 있는데요. 세계가 함께 기다리고 있는 슈퍼 블루 블러드문. 일월 삼십일일에 특별한 달을 보며 행운을 빌어보는 건 어떨까요?